2014년 8월 22일 오후 4시부터 선문대학교 본관 국제회의실에서 정년 및 명예퇴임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퇴임식에서는 한원수, 송상록, 윤세한, 류광현 총 4명의 직원이 퇴임하였습니다. 이들은 오랜 기간 동안 선문대학교에 재직하면서 우리 대학을 명문대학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힘써주었습니다. 먼저 사회자의 개회선언으로 시작되어 앞으로 선문대학교를 이끌어갈 신입 직원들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이후 퇴임자들의 공로를 인정하여 사무처장의 공로패 및 꽃다발 증정이 있었으며 퇴임자들의 인사말이 이어졌습니다. 퇴임자들은 오랫동안 머물렀던 학교를 떠나 아쉬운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또한 황선조 총장도 참석하여 그들의 노고와 실적에 경의를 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념촬영을 가진 후 퇴임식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재직 기간 동안 선문대를 위하여 힘써주신 퇴직자분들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학생들과 재직 중인 직원들이 이를 본받아 더욱더 발전하는 선문대학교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sunmoon Weekly News 이경은 기자였습니다.